장르별 완결 애니 TOP 십. 일. VIVY Fluorite Eye's Song 비비 Fluorite Eye's Song. 십삼 화완 SF 감성 액션. 에이아이의 인류 구원 서사. 눈부신 작화와 감정선이 뛰어남. 자꾸 생각나는 철학적 AI 애니. 이. Erased 나만이 없는 거리. 십이 화완 미스터리 time slip. 어릴 적 사건을 되짚는 time loop 추리물. 짧고 강력한 스토리 몰입감 최고. 삼. ANOHANA 아노하나 우리가 본 꽃의 이름을 우리는 아직 모른다. 십일 화완 감성 청춘 드라마. 어린 시절 친구의 죽음 잊지 못한 마음. 레전드급 눈물 버튼. 사. 데스 퍼레이드 데스 퍼레이드. 십이 화완 심리 철학. 죽은 이들을 심판하는 바의 이야기. 인간 내면에 대한 깊은 고찰 반전. 오. 더 TATAMI 갤럭시 요주한 신화대계. 십일 화완 청춘 시간 루프 말빨 애니. 만약을 반복하며 인생을 돌아보는 주인공. 연출 실험 대사 밀도 최고. 육. 핑퐁 더 애니메이션. 십일 화완 스포츠 심리 드라마. 탁구 선수들의 성장과 고민. 감정 묘사 개성 넘치는 연출, 스포츠물의 걸작. 칠. 테러 인 레저넌스 잔향의 테러. 십일 화완 범죄 미스터리 사회 비판. 테러리스트가 된 소년들의 슬픈 이유. 진지한 메시지 와타나베 감독 특유 연출. 팔. A Place Further Than the Universe 우주보다 먼 곳. 십삼 화완 청춘 모험 우정. 남극으로 향한 소녀들의 성장기. 모험의 절묘한 조화 인생 애니로 손꼽힘. 구. 패러노이어 에이전트 망상대리인. 십삼 화완 심리 스릴러. 소년 배트에게 맞은 이들의 공통점은? 사토시 콘 특유의 심리 묘사 and 혼돈. 십. 샬럿. 십삼 화완 OVA 초능력 드라마. 청춘 능력자의 성장과 희생. 감정선 좋고 마지막까지 몰아치는 전개가 호평.